안녕하십니까? 믿을 수 없을 만큼 허황되지만 믿는 순간엔 너무도 그럴듯해 보였던 이야기. 그리고 그 이야기에 매혹된 사람들. 그들이 걸어간 길은 어떤 결말을 향하고 있었을까요? 스토리텔링은 우리 삶에서 강력한 도구입니다. 때로는 사람을 설득하고 움직이며 희망을 심어줍니다. 하지만 그 도구는 방향을 잘못 틀면 비이성과 착각이라는 함정으로 우리를 데려가기도 합니다. 오늘은 프랑스 국영 정유회사 엘프 아키텐의 사례를 중심으로 우리가 왜 그리고 어떻게 이야기의 마법에 사로잡히는지를 들여다보겠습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일 차 오일 쇼크의 충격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던 그해 프랑스 정부는 에너지 자립을 위한 캠페인을 시작합니다. 그 중심에는 프랑스에는 석유가 없지만 아이디어는 있다는 자부심 어린 슬로건이 있었습니다. 바로 그 시기 두 명의 남성이 프랑스 국영 석유회사인 엘프 아키텐의 문을 두드립니다. 이들은 정유산업에 대한 경험은 전무했지만 하나의 획기적인 제안을 들고 왔습니다. 그들의 말에 따르면 특수 장비를 장착한 비행기를 이용해 하늘에서 석유 냄새를 탐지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들으면 어이가 없을 만큼 황당한 이야기. 하지만 엘프 아키텐의 경영진과 과학자들은 이 이야기에 심각하게 매료됩니다. 사실과 기술이 아니라 이야기의 구조와 서사에 끌렸던 것이죠. 두 사기꾼은 기묘하게도 모든 것을 갖춰놓았습니다. 비행기 안에는 탐사 장비가 설치되어 있었고 화면에는 석유가 매장된 지점이 실시간으로 표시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조작이었습니다. 화면 속 이미지는 사전에 입력된 것이었고 현장에서는 리모컨으로 이미지를 조작하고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프 아키텐의 리더들은 이 기술을 믿었고 기술 검증도 제대로 거치지 않은 채 거액의 예산을 승인합니다. 이야기는 급속도로 현실화되었습니다. 프랑스 정부 고위 관계자들에게까지 보고되었고 심지어 대통령과 총리의 지시로 추가 자금이 투입되기도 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 사기는 무려 사 년 동안 지속되었고 엘프 아키텐은 여기에 약 십억 프랑, 지금 가치로는 수천억 원에 달하는 돈을 쏟아붓습니다. 놀랍게도 그 기간 동안 이 기술에 투자된 금액은 국영기업인 엘프 아키텐이 프랑스 정부에 납부한 배당금보다 많았습니다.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생각하셨을지 모릅니다. 아무리 그래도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어떻게 믿을 수 있지? 나는 절대 속지 않았을 거야. 하지만 시간을 이천사 년으로 돌려볼까요? 이번 무대는 캘리포니아입니다. 한 스타트업이 투자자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. 비행기를 이용한 석유 탐사 기술을 개발 중이라는 설명. 창업자는 전직 나사 엔지니어 출신. 그럴듯한 외모와 카리스마, 기술에 대한 자신감 넘치는 설명. 그리고 그 말에 넘어간 사람들. 골드만삭스, 유명 벤처 캐피탈, 클라이너 퍼킨스까지. 그들은 총 오억 달러를 투자합니다. 사용된 비행기는 이번엔 러시아 군용 제트기. 기술적 원리는 다르지 않았고 결과는 예전 프랑스의 그것과 놀라울 정도로 똑같았습니다. 자, 우리는 이 지점에서 중요한 진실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. 스토리텔링은 사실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.
특히 그것이 기술, 혁신, 국가적 자부심과 결합될 때 이야기는 더없이 강력한 설득력을 갖게 됩니다. 엘프 아키텐의 경영진, 캘리포니아의 투자자들, 그들 모두 무능하거나 어리석지 않았습니다. 그들은 그 분야의 전문가였고 검증자였습니다. 하지만 이미 그들 안에는 결론이 있었습니다. 이 기술이 정말이라면 세상이 바뀔 것이다. 그들은 논리로 검토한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이미 믿고 싶은 이야기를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. 우리는 모두 이야기에 끌립니다. 그리고 우리는 때때로 그 이야기 속에서 진실을 보려 하지 않고 보고 싶은 구조와 결말만을 찾아갑니다. 이것이 바로 스토리텔링의 함정입니다. 그 함정은 일상 속 회의실에서도 투자 심사에서도 정책 결정에서도 모습을 드러냅니다. 엘프 아키텐의 사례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. 그것은 오늘날에도 반복되고 있는, 그리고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이야기의 힘에 대한 경고입니다. 다음번 누군가 아주 매혹적인 이야기를 들려줄 때 잠시 멈춰서서 질문해보세요. 지금 이 이야기는 진실인가? 아니면 내가 듣고 싶어하는 구조인가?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